비전을 위한새해의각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호주가 개척될 당시 감격적인 일화가 있습니다. 호주는 천칠백팔십팔 년에 영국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죄수들을 싣고 와서 호주의 한 지정된 장소에 이 죄수들을 풀어놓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죄수를 살게 할 때 인원이 작았을 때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인원이 많아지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부족한 겁니다. 남쪽은 사막지대입니다. 북쪽은 늪지대입니다. 그리고 동쪽은 바닷가입니다. 이제 오로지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서쪽에 있는데 이 서쪽은 높은 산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높은 산이 얼마나 험한 산이었냐면은 장벽산맥이라 이런 별명을 붙일 만큼 아주 험준한 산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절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끝났다. 우리에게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자, 그런데 이 장막, 장벽 산맥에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이 장벽 산맥을 넘어가면 상상할 수 없는 넓은 평지가 있다고 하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청년 세 사람이 도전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만류했습니다. 지금까지 그 산에 갔다가 내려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살아온 사람은 없다는 이야기지요. 자, 그렇지만 이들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이 산을 넘어 전설로 내려오는 그 세계를 우리가 확인하고 와야 된다. 자, 죽을 고비를 수차례 겪으면서 천팔백십이 년 마침내 이 세 청년은 그 장벽 산맥을 점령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 장벽 산맥에 올라갔을 때 놀라운 평지가 펼쳐졌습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놀라운 대평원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오늘의 비옥한 호주를 이루는 출발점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땅의 비전을 정복하는 것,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위대한 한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강을 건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약속의 땅으로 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유브라데스강을 건넜습니다. 자, 여기서 히브리 합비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합비르라고 하는 단어는 강을 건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히브리 민족의 역사가 바로 강을 건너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자, 애굽 땅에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초청하기 위하여서 홍해를 건너게 하십니다. 홍해를 건너감으로 노예 백성이 하나님의 선민이 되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최후로 건너가야 할 강이 또 남아있습니다. 바로 요단강입니다. 그들 앞에 한강이 넘실대고 있습니다. 홍해는 육십만 장정들이, 그리고 그 속에는 허다한 잡족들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단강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 외에 여호수아와 갈렙 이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두 사람만 건너갑니다. 요단은 믿음의 사람만이 건너갈 수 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언제나 새 시대는 믿음의 사람, 꿈의 사람에 의해서 펼쳐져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날 순종하다가 실패의 실패를 경험하셨습니까? 습관적인 죄 때문에 한 발자국도 향, 믿음의 향상을 보지를 못하셨습니까? 예배에 실패하고 기도 생활에 실패하고 말씀 생활에 게을렀습니까? 모두 이천십오 년이라고 하는 이 광야에 묻어두고 이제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건너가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준비하십니다. 풍성한 선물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쉬운 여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요단을 건너는 모험을 하도록 요청하십니다. 엎드려 기도할 것을 요구하고 계시고 땀과 피를 흘려 싸울 것을 요구하십니다. 축복은 때로 고난이라고 하는 보자기에 싸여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전을 향한 새해 각오 첫 번째는 매일 최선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기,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성실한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육 장 십이 절에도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라 그랬습니다. 칠 장 십육 절에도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어. 팔 장 십 절에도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어. 자, 이렇게 여호수아는 습관적으로 일찍 일어나는 아침형, 새벽형 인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일찍 일어납니까? 할 일이 있는 사람이 일찍 일어납니다. 새벽에 기도할 일이 있는 사람, 기대할, 어, 기대하는 일이 있는 사람, 설레임으로 일찍 일어나게 됩니다. 자, 옛날에 그 소풍을 가면, 간다면은 하루 전날 잠이 잘 옵니까, 여러분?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분명히 그날, 그 전날은 아이들이 잠을 제대로 자지를 못합니다. 전날 밤에 잠을 자지 설치고, 그런데도 아침이 되면 눈을 번쩍 뜨고 일어나지 않습니까? 종종 목사님, 저는 새벽에는 절대로 잘 못 일어납니다. 새벽 기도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저는 새벽잠이 좀 많았어요. 그런데 내장산에 단풍 구경 갑시다 그러면은 새벽에 다 나옵니다, 여러분. 예?
꿈이 있고 목표가 있고 소망이 있으면 열정이 생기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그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올빼미가 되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자도록 설계하셨습니다. 이것이 일을 효과적으로 하는 비결입니다. 우리 새해엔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 보십시오. 분명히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새해 각오 두 번째는 안주하지 마십시다. 일 절 중반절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그랬습니다. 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압 땅인 싯딤에서 약 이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를 했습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은 재정비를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과 전쟁에서 승리를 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모세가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심려를 기울여서 설교를 했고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파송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모세는 후계자 모세를 임명하고 여호수아를 임명하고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멀리서 바라보고 거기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싯딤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도시고 좀 더 머물고 싶은 장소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평안한 곳이고 의미가 있는 장소라 할지라도 싯딤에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자, 더치 쉬츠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타이밍을 포착하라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바닷가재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닷가재는 성장하기 위해서 껍질을 벗겨야 합니다. 벗어야 합니다. 껍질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껍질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하지만은 이 껍질 속에 가만히 일생을 살아간다면 결국은 내 몸이 껍질에 갇혀서 죽고 만다고 하는 겁니다. 이 껍질을 벗지 아니하면 이 껍질이 곧 이 바닷가재의 감옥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바닷가재는 가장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때가 되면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그 껍질을 벗고 나면 부드러운 살만 남게 됩니다. 그 짧은 기간이지만은 어, 이 기간 동안 상처를 쉽게 입습니다. 그리고 적들로부터 쉽게 노출되어서 먹잇감이 되기도 합니다. 저주에 밀려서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껍질은 벗어야 결국은 내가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도 결코 바닷가재의 생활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껍질을 벗지 않으면 나를 보호하던 옛 껍질이 나의 감옥이 되고 마침내 우리는 그 껍질에 갇혀 질식해 죽고 마는 것입니다.
안주하고 싶은 싯딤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습관적인 죄악에서 여러분 벗어나십시오. 죄짓고 살아가던 어제의 모든 허울들 벗어던지기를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하는 입술의 실패로 날마다 날마다 고민하며 후회하는 삶을 살아가십니까? 이제 실패했던 우리의 입술에서부터 여러분 벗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해 각오 세 번째는 언약궤의 인도를 받으십시다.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곳에 가까이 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광야길을 행진할 때와는 달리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하는 방식이 달랐습니다. 광야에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받았습니다만은 지금 이 싯딤 지역에 와서는 하나님의 언약궤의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이야기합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 물건이 들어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만나가 담긴 항아리가 있습니다. 자, 언약궤를 매는 것은 영과 육의 양식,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언약궤를 보고 따라간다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 주신 양식으로 오늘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것으로 오늘도 살아가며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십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법궤를 실었습니다. 이 법궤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말씀을 의지하여 매일매일 하나님 주신 말씀을 바라보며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상란 지팡이가 들어있었습니다. 바짝 마른 지팡이에 푸른 삭이 나는 것 보셨습니까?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할 수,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자, 그래서 이 언약궤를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고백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이런 의미를 가진 언약궤의 인도를 싯딤에서부터 받게 됩니다. 그리고 법궤를 앞서가는 몇 사람만 바라볼 수 있게 이 무리들과 바짝 붙인 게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약 구백 미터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라 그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요단강에 도착하자 무려 삼 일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여호수아처럼 어떠한 경우에도 언약궤를 앞서 나가서는 안 됩니다. 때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살다 보면 하나님을 앞지를 때가 있습니다. 한참 달리다 보면 내가 앞서 있고 하나님은 저 뒤에 계십니다. 내 능력, 내 경험을 앞세울 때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열심히 뛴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열정을 가지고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의 여유, 신앙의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탈진합니까? 무조건 열심히만 달려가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열심히 우리 주님을 앞지르고 말씀을 앞지르고 독불장군처럼 닭장군처럼 혼자 뛰니까 그렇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의 맹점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려고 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자기 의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천십육 년 새해에는 아무리 우리가 급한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앞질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말씀을 앞장 세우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이천십육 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 각오 네 번째는 스스로 성결하십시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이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육십만 그 행진의 대열 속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요단강 앞에 섰습니다. 끊임없이 밀려 내려오는 그 물을 바라보면서 한결같이 조바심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건너가야 되겠습니까? 저들이 안타깝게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있는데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라. 요단 도하에 따른 실질적인 방법을 원하는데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라. 동문서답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보통 문제를 만나게 되면은 전략과 방법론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문제 앞에서 방법이 문제가 아니라 성결의 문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결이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적용해 볼까요? 예배는 곧 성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방해되는 요소들은 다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랬거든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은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직업 때문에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사람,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때문에 예배를 등한시 여기는 사람, 세상의 돈과 물질을 얻기 위하여서 주일을 어기는 사람은 결코 인생의 형통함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성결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남편의 사업이 어렵습니다. 지금 방황하고 비틀거리는 내 자녀를 바라볼 때마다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지금 이 위기에서 벗어나겠습니까? 우리는 소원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에 대한 답을 얻기를 원하는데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니까 스스로 성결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중요한 것은 거룩이니라. 하나님은 준비된 그릇을 지금 보신다 그 말씀이에요. 느헤미야가 성문을 수축할 때에 가장 먼저 양문을 수축을 합니다. 느헤미야가 고국의 소식을 듣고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지금 다 허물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들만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로지에서 왕에게 찾아가서 부탁을 하고 자기가 총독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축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가장 먼저 건축한 것이 바로 양문이었습니다. 무너진 수많은 문들이 있지만은 왜 이 양문을 수축합니까? 먼저 이 양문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물을 가지고 들어오는 문이 바로 양문입니다. 무너진 곳이 사방에 팔방에 많지만은 제일 먼저 예배를 수축하라, 기도를 수축하라, 제단부터 수축하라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못생긴 그릇을 사용하십니다. 작은 그릇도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더러운 그릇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원하시면은 여러분의 영혼을 거룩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입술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성결하게 만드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발을 쓰기를 원하십니다. 손발을 거룩하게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행하십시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지금 당시 요단강은 모맥을 거두는 시기였습니다. 그 시기는 어떤 시기냐 하면은 이제 산에서 눈이 녹아서 이 요단강에 물이 많아지는 시기였습니다. 강 언덕까지 강물이 넘실거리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강물에 들어가면 물에 휩쓸릴 수도 있습니다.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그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물속에 들어가라 명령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요단강이 홍해를 건널 때처럼 쫙 갈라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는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자 물이 반으로 갈라져서 백성들이 안전하게 그 홍해를 건넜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 요단강은 달랐습니다. 물이 출렁거리고 있는데 그 요단강을 향하여 제사장들 보고 들어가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제사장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명령을 내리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 방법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믿고 믿음으로 첫 발을 내딛는 바로 그 순간 위에서부터 흐르던 그 요단강이 멈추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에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물질의 복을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신앙생활 잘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십일조 생활하겠습니다. 교회에 충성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 보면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럽니다. 믿으라 그러면 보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보면은 먼저 이 두 동사를 바꾸어 버립니다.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가 믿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우리의 귀에 들리는 것이 없어도, 우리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를 보여주신다. 성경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먼저 믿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를 맞이하여서 이루어야 할 비전이 있는데 여러분 앞에 아직도 여전히 높은 산이 가로막고 있습니까? 넘실거리는 강이 가로막고 있습니까? 요단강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비전의 사람 여호수아를 본받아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옛 습관을 벗어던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성결을 유지하며 믿음으로 전진할 때에 이천십육 년 가나안의 은혜를 입고 날마다 날마다 천국을 사시는 경주 남부교회 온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